유치부 뚜루루뚜루 친구들 뚜루루뚜루 다같이 뚜루루뚜루 예배해.
엄마처럼 뚜루루뚜루 예쁘게 뚜루루뚜루 다같이 뚜루루뚜루 예배해.
아빠처럼 뚜루두뚜루 멋있게 뚜루두뚜루 다같이 뚜루두뚜루 예배해.
신난다 뚜루루뚜루 신난다 뚜루루뚜루 유치부 뚜루루뚜루 예배해. Oh yeah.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항상 기뻐해. 쉬지 말고 기도해. 범사에 감사해. 주만 바라보면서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지켜주셨다가 이렇게 예배의 자리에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가정에서 예배 드리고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또 교회에서 함께 드리는 유치부 친구들 주님께서 항상 함께 해주시고 각 자리에서 은혜가 가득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세요. 또한 우리 선생님들과 간사님과 안수집사님 주님께서 항상 함께 해주시고 복에 복을 더해주세요. 또 오늘 말씀 전해주실 간사님께 말씀의 지혜와 지식과 능력과 영감이 가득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에 들음에서 끝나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늘 새기고 삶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과 모든 선생님들 가운데 주님 늘 도와주시고 함께 해주세요. 예배 순서 순서마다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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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한 주 동안에도 잘 지냈나요? 우리 잘 지낸 친구들 손 한번 높이 들어볼까요? 좋아요. 자, 그럼 이번에는 한 주 동안 교회 생각, 반 선생님 생각, 교회 친구들 생각, 아니면은 하나님 생각, 예배 생각 한 친구들 손 한번 들어볼까요? 와, 좋아요. 내려주세요. 간사님은 한 주 동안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또 친구들을 만날 수 있도록 주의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린답니다. 자, 친구들, 지금은 무슨 시간이죠?
맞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는 시간이죠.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시려나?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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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하다. 자, 우리 오늘 간사님을 따라 함께 읽을 성경은 어디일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본문은 약간 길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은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준비됐나요? 우리 배에 힘을 딱 주고 큰 목소리로 간사님을 따라해 보는 거예요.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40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아멘. 자, 그러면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떠나 봅시다. 예수님께서는 침례를 받으신 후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셨어요. 그리고는 성령에게 이끌리어 광야로 가셨어요. 우리가 오늘 함께 읽었던 이 마가복음 1장 12절 13절과 똑같은 이야기를 담고 있는 마태복음 4장에서는요. 예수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려고 광야로 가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신 곳을 시험산이라고 불러요. 바로 화면에 보이는 이곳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고 메마른 땅인 광야에서 40일 동안 아무것도 드시지 않고요. 오로지 기도에만 힘쓰셨어요.
아니 친구들, 우리가 한 끼만 안 먹어도 너무 배가 고프죠. 그런데 무려 40일이나 아무것도 드시지 않은 예수님께서는 얼마나 배가 고프셨을까요? 아마 걸을 힘도 없고 머리도 어지럽고 손발도 떨렸을지도 몰라요. 이렇게 이 굶주린 예수님께 누군가가 다가와요. 아, 누구죠? 바로 마귀예요. 마귀는요, 예수님을 세 가지로 시험하려고 했어요. 먼저 마귀는요, 배고픈 예수님에게 이렇게 이야기해요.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이 돌들로 떡을 한번 만들어봐. 아니, 하나님의 아들이 그걸 못해? 할 수 있잖아. 어디 한번 돌로 떡을 만들어보라고. 두 번째, 마귀는요, 예수님을 높은 성전 꼭대기로 데리고 갔어요. 그리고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여기서 한번 뛰어내려봐. 하나님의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잖아. 네가 떨어질 때 주의 사자들한테 명령해서 너를 손으로 받들어서 한 군데도 다치지 않게 한다고 그렇게 나와 있잖아. 그러니까 한번 뛰어내려봐. 어? 한번 뛰어내려 보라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마귀는 더 높은 곳으로 예수님을 데리고 갔어요. 그곳에는요, 이 모든 세상이 한눈에 보였어요. 그리고는 마귀는 예수님에게 이렇게 이야기해요. 자, 나한테 엎드려 절해. 나를 경배해. 그러면 지금 네 눈앞에 보이는 이 모든 것, 이 넓은 세상을 다 너한테 줄게. 너는 그냥 나한테 경배하면 돼. 나한테 엎드려 절하면 돼. 이렇게 마귀는 예수님을 시험했어요. 이렇게 마귀가 다양한 방법으로 예수님을 시험했던 것과 같이 우리도요, 마귀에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시험을 받아요. 거짓말해. 네가 거짓말하면 아무도 모를걸? 너만 알잖아. 그러니까 거짓말해. 화나지? 분이 안 풀리지? 그러면 언니 한 대만 쥐어박아. 그러면 네 화가 풀릴걸?
예배하는 게 뭐가 중요해? 네가 재밌게 노는 게 중요하지. 예배 집중하지 마. 그냥 딴 생각해. 아니면 예배 드리지 말고 재밌는 게임해. 부모님 말씀 잘 듣지 마. 너는 부모님 말씀 안 듣고 싶잖아. 그러니까 그냥 다른 거 해. 네가 하고 싶은 거 해. 부모님께 대들면 되지. 다른 친구들이 쟤랑 안 놀아주네? 너도 쟤랑 놀지 마. 다른 친구들이 안 노는데 네가 왜 놀아? 그러다 너도 따돌림 당해. 그냥 너도 저 친구 무시해. 마귀는요, 우리의 마음에 속삭여요. 마귀는 언제나 우리를 삼키려고 달려드는 사자와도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보다 우리의 욕심을 따라 행하는 것이 우리의 진정한 기쁨을 위한 것이라고 우리를 속여요. 우리 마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빼앗아가요. 자, 이런 마귀의 시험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반응하셨죠? 마귀의 시험에 순순히 응하셔서 그래 까짓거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데 네가 시키는 대로 한번 다 해볼게 하셨나요? 아니죠. 예수님께서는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셨어요. 돌을 떡으로 만들라는 마귀의 말이에요. 성경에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라고 기록되어 있어 라고 말씀하셨어요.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는 마귀의 요구에는요, 성경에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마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 라고 말씀하셨고요. 마지막으로 자신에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주겠다는 마귀의 유혹에요, 사탄아 썩 물러가라! 성경에 오직 주 너희 하나님께만 경배하고 그를 섬겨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이렇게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의 시험을 대적하셨어요. 친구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의 시험을 능히 이길 수 있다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당연히 마귀의 시험을 이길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예수님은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와 똑같이 고통과 아픔을 느끼시는 분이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마귀의 시험을 이길 수 있고 우리는 사람이니까 마귀의 시험을 이길 수 없어! 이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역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의 시험을 물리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우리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는 거예요. 이 장난감을 나만 혼자 가지고 놀고 싶어.
언니랑 같이 가지고 놀고 싶지 않아. 형이랑 같이 가지고 놀고 싶지 않아. 그러면 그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말씀에, 이 성경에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과 같이 다른 사람도 사랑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지. 나만 이 장난감을 가지고 혼자 즐겁게 노는 것보다 하나님께서는 함께 이 장난감을 나눠 가지고 같이 즐겁게 노는 것을 좋아하실 거야. 그냥 같이 놀아야겠다. 혹은 내가 예배를 드리고 싶지 않아요. 너무 귀찮아요. 그냥 게임하고 싶어요. 그냥 인형을 가지고 놀고 싶어요. 근데 그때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의 예배를 기다리시고 기뻐하시잖아요. 그리고 성경에는 우리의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해야 한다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많은 시간 중에 잠깐만 하나님께 구분해서 드리자. 이 시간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서 예배 드리고 예배가 다 끝나고 나면 그때 게임을 하거나 인형을 가지고 놀아야겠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친구들이 모든 것은요, 우리 혼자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을 그 누구보다 잘 아시는 예수님께서 함께 하세요. 이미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오늘 본 것과 같이 마귀의 시험에서 승리하셨어요. 그런 예수님을 의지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시험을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녀답게 멋지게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세요. 자, 우리 한 주간도 이렇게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크고 작은 시험을 이겨내는 저와 우리 모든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간사님을 따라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기도눈, 기도손 모두 준비해 주세요. 하나님, 오직 말씀으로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신 예수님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우리도 말씀을 가까이 하고 유혹이 닥쳐올 때 말씀으로 물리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오늘도 예배할 수 있는 주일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를 올려드릴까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셨으리라 믿습니다. 친구들, 우리가 오늘 들었던 말씀처럼 예수님께서는 마귀의 시험을 말씀으로 물리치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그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한 주 동안 크고 작은 유혹이 다가올 때 하나님 말씀으로 이겨내는 우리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또 한 주 동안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친구들과 함께 하실 거예요. 언제 어디서나 친구들을 지켜주실 거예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우리 한 주 동안에도 기쁨으로 또 건강하게 보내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주 예배 때 다시 만나요. 안녕!